아무리 꼼꼼히 계약을 해도 현장에서 불가피하게 추가 공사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. 어, 그럴 때 중요한 건 절차입니다. 계약서에 반드시 다음 조항을 넣으시면 좋습니다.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경우 반드시 건축주의 서면 동의를 득한 후 진행한다. 이 조항이 있으면 건축주의 동의 없이 진행된 공사 비용은 청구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즉, 건축주가 모르게 비용이 불어나는 일을 원칙적으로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착공 전에 반드시 최종 확정 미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자리에는 설계 도면, 자재 사양, 계약 내용을 전부 대조하면서 변경 사항을 정리하는 그런 자리입니다. 이 과정을 거치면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크게 줄일 수 있고 계약 당시와 실제 공사 내용이 달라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기도 합니다.